뭐 달라고? 뭐 줄까? 뭐 줄까? 우리 애기 뭐 줄까? 손? 뭐 줄까? 손? 뭐 줄까? 손? 아, 저기 뭐 있어? 여기 뭐 있어? 저기 위에 뭐 있어? 그거 줘? 다시 손? 손? 이 빨리 줘? 알았어, 이리 와. 뭘 줄까? 뭘 줄까? 뭐? 닭날개? 뭐 줄까? 식화껌? 어구 얌전하네. 아구 얌전하네. 아, 기다려야지. 기다, 어우, 이게, 어미, 이놈 새끼. 기다려. 앉아. 앉아있구나. 오호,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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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알잖아. 엎드려, 엎드려. 뒤로 조금 가서 엎드려. 뒤로 조금 가서 엎드려. 집중. 엎드려. 엎드려. 뒤로 가서 엎드리면 돼. 아, 다시 저기, 저기 가. 엎드려. 엎드려. 아이, 새끼. 아, 뭐야. 아이, 아이, 싫어, 싫어. 엎드려, 엎드려. 앉아. 아, 이리 와. 다시 이리 와. 이리 와. 앉아. 옳지. 기다려, 기다려. 엎드려. 다시 엎드려. 옳지. 기다려. 기다려 할 거야. 기다려 할 거야. 기다려. 기다려. 오, 잘하네. 음.